자, 패키지 요거 1000일 기념 패키지 요거 한 개 사고요. 한 개 사고, 요거 1000일 기념 선물 상자 상급 뽑기권 사겠습니다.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일단 상급 뽑기권 뽑기구부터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 크게 기대는 안 합니다. 일단 뭐 컬렉션 위주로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3, 2, 1 일단 갔고요. 자, 오! 희귀 나오면 정말 좋은데 희귀는 역시 안 나오고. 이거는 크게 기대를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야, 이럴 줄 알았다. 자, 패키지 이거 나왔죠? 자, 일단 300만 아덴 먹어주고요. 먹고 성수는 놔두고, 성수 이거 축복의 성수도 한 개 먹어주고 있습니다. 자, 축복의 성수 대자 한 개 먹어주고요. 자, 칠흑의 데스나이트 뽑기권, 일단 마법인형 뽑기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과연 나올지 안 나오겠죠? 지금 뭐 보니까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보너스부터. 오! 피닉스가 많은 것 같은데요? <laughs> 피닉스가 많은데 설마 3개나 있었는데, 야, 실패. 자, 위에 거. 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역시 안 나오네요. 아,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거는 딴 건 다 필요 없고 다이아몬드 골렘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진짜 다이아몬드 골렘 한 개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갑니다. 야, 이건 안 보급. 자, 지그재그로. 피닉스는 많은 것 같은데 피닉스는 크게 기대가 안 되네요. 안 뜰 것 같으니까 기대가 안 되고. 자, 야, 다이아몬드 골렘이 나와야 되는데 다이아몬드 골렘이 안 나오네. 자, 다이아몬드 골렘만 있으면 좀 기대를 하겠는데 이거 딴 건 기대가 안 됩니다, 솔직히.
제발 파란색이라는 게 나와라. 아, 넘어갔어요. 아, 참. 자, 다이아몬드 골렘 좀 나와라 제발. 아, 다이아몬드 골렘이 없냐. 아, 진짜 건방밖에 안 주네요. 하지 마십시오 이거. <laughs> 야, 안 주네. 다이아몬드 골렘이 없네요 화면에. 이것도 또 불안하고. 아, 진짜 실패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안 나오네요 이거는. 실패. 역시 실패. 자, 7개 데스나이트 뽑기권 한번 가볼게요. 자, 위에서부터 한번 쫙 가보겠습니다. 자, 데스나이트 있는데요. 아, 이건 그냥 데스나이트는 그냥 포기네. 그냥 포기고, 7개 데스나이트 그냥 그거는 그냥 포기고, 그냥 희귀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거 하지 마십시오. 이거 절대 안 나옵니다. 절대는 아니지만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이거. 와. 오, 고급 한 개. 이거 심지어 없어. 7개 데스나이트. 소케 나와라. 소케 제발. 제발 소케. 아, 진짜 줄 알았고요. 야, 이제 기대도 안 되네요. 이거 안 나올 걸 아니까 기대가 안 됩니다. 아, 젠장. 아, 진짜 안 되네요. 절대 안 나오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저도 다 깡입니다. 변신 지금 마법인형 다 깡이고 변신도 다. 오! 오! 뭐야!
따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대박! 샤샤샤! 이야, 따이님 덕분입니다. 아, 대박. 이야. <laughs> 야, 또 이렇게 나오네요. 야, 대박인데요. 야, 추천하시자마자 바로 나오네. 야, 용 한 개가 어딥니까, 이게. 와, 대박인데. <laughs> 이야, 용이 나와버리네요. 야, 대박인데. 야, 이럴 수가 있나요. 기대 안 했거든요, 저. 오, 깜짝 놀랐네. 자, 마지막. 이거 그러면은, 아, 제법해야 되잖아, 이거. 아, 제법해야 되는데. 아, 제법 일단 나왔으니까 제법하는 게 낫죠. 제법하고. 아, 씨, 돈 쓰게 하려고 한 수작 아닌가, 이거. 아, 돈 쓰게 하는 수작 아닐까요, 이거? 자, 마지막. 칠흑의 데스나이트 나와버리라, 그냥. 어? 아, 역시. 와, 대박이네요, 그래도. 이야, 여기서 이게 나오다니. 와. 이야, 대박이네요, 진짜. 이게 나올 줄 몰랐네. 야, 이게 나왔어요. 아, 자. 아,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거, NC 이거, 그거 같은데 좀. 미끼 같은데요, 미끼. 돈 쓰게 하려고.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한번 돌렸을 때 중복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한번 돌려서 중복 나오고, 두 번 더 다시 또 중복 나온 거 아닐까요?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laughs> 나도 좀 느낌이 안 좋은 건 왜죠? 아, 여기서 제발. 일단, 와, 이거 어떡하지? 두 번 돌릴까요? 일단 한번 돌려보고, 와, 이거 어떡하지? 한번 돌려보고, 컬렉션 아니면은 그냥 확정하고, 지금 중복이거든요, 이게. 카드가 중복인데, 야, 두 번 돌리기는 너무 돈이 아까울 것 같고, 변신이 이게 중복이라서, 야, 이거 지금 일단 조우 나와도 괜찮고, 일단 뭐 한번 돌려봐야겠네요. 돌려봐야 되고, 나도 또 하필 창레드가 나와가지고, 아, 이게 야, 근데 나도 일단 한 가보죠. 일단 한 가보고, 일단 중복되더라도 좋네요. 그래도 한 번만 돌려보고 두 번 돌리기에는 돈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두 번 돌리기는 너무 아깝고 한 번 딱 돌리고, 확정. 이거 커츠도 나오셨네. 커츠 나와도 괜찮고. 자, 4개나 나왔습니까? 전섭에 4개, 전섭에 4개면은 그래도 잘 나왔네요. 전섭에 1개 나올 줄 알았는데 4개 나왔고. 야, 4개. 자, 다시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뽑기 해서, 제발 중복 컬렉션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인벤에 인증이 4개나 있군요. 그래도 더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겠네요. 그렇게 하는데 거의 그럴 것 같진 않고 한번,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러쉬 갑시다. 자, 갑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발 블루디카 아니면 이실로테 총. 자, 갑니다. 자, NC에서 중기에 이게 믿길지 진짜 뽑기를 준 건지 갑니다. 3, 2, 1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오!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오! 와, 이야, 아, 감사합니다. 야, 대박이네 이거. <laughs> 이야, 이게 변신운이 갑자기 왜 이렇게 좋죠 이게. 제가 와, 이게 매일 합성할 때마다 지금 나오고, 야, 이거 지금 대박인데요 진짜. 야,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와, 대박인데 이거 진짜.
지금 좀 모았습니다. 모아서 한 거고, 와, 대박인데 이거. 자, 잠시만 컬렉션 한번 보고요. 말씀드릴게요. 자, 진데레. 아, 이거 블루디카였으면 초대박이 있는데, 아, 이게 안 나오면, 진데스가 안 나오면 컬렉션 안 올라가네요. 야, 진데스 컬렉션 없네. <laughs> 컬렉션 없는데, 뭐 괜찮네요. 마음에 듭니다. 저는 좀 진데스가 뽀대가 나가지고. 야, 근데 진데스가 생각보다 컬렉션이 많이 없네요. 야, 씨, 너무 컬렉션 너무 확정 가야죠. 이건 확정 가야 되는데. 야, 블루디카 쓰면 이거 지금 대박인데. MR에다가 근댐 원댐에다가, 아, 뭐 근댐 원댐 이거 크니까, 아, 이것도 리터 무시 듣고 근댐 원댐에 MRO 이거 하면은 PVP 리더션 2까지. 야, 이게 좋은데. 또 오엔 그린이 쓰면은, 오엔 그린은, 아, 명중이고, 제가 또 이실로테 총이 좋거든요. 여기서 하니까 참 이런 것 참 잘못, 이런 거 그냥 평상시에서 좀 볼 수 있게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데미지 1에다가 회피력 1, 데미지 2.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아, 일단 블루디카가 제일 좋네요. 블루디카가 컬렉션 나오는 게. 아, 이거 나온다고 하셨죠. 예. 와, 대박입니다. 와, 이거 나와버렸네. 확정하겠습니다. 이거. 자, 컬렉션 올라간 건 없네요. <laughs> 컬렉션 없고. 근데 확정. 아, 확정했네요.